임대사업을 하신 분이 비조정 대상 지역에서 주택을 취득했을 때 그 주택에서 반드시 이 년을 거주해야만이 비과세가 된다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도 양도소득세 실수 사례 스물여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일 세대 일 주택을 이 년 이상 보유하고 양도하면 비과세 되는 거 아시죠? 그러나 에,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이 년을 보유하고 이 년을 거주해야 되죠. 이 서울 같은 경우는 조정 대상 지역이 언제 지정됐습니까? 이천십칠 년 팔월 삼일 날 지정이 돼서 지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오일 날 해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기간에 주택을 취득한 사람은 양도할 때 무조건 이 년 보유에 이 년을 거주해야만이 비과세가 됩니다. 그런데요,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닌 비조정 대상 지역에서도 이 년을 거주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내용을 여러분 살펴보겠습니다. 자, 거주주택에서요, 이 년 이상 거주하지 않아 거주주택 양도 시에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적용받지 못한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실수 사례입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에 오피스텔을 취득했습니다. 그리고 임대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도 내고 시군구에 가서 임대 등록 신청을 해서 임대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천이십이 년도 사 년 후에 비주택을 취득했습니다. 사억에. 그런데 이 비주택을 취득한 지역이 비조정 대상 지역입니다. 여러분, 비조정 대상 지역은 거주 요건이 충족하지 않아도 되죠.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비주택을 취득해서 이 년 후에 이 년 이 개월 만에 비주택을 양도했습니다. 오억에. 그러면 이분은 비조정 대상 지역이니까 거주를 하지 않아도 되겠다라고 팔고 비과세 혜택을 받으려고 했던 건데 비과세가 안 됩니다. 이분은 임대사업자 등록을 했는데요. 이 주택에서는 임대사업 하신 분들은 무조건 이 년을 거주해야 됩니다. 자, 보실까요? 김성실 씨는 임대주택인 A 오피스텔과 B주택을 소유하다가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B주택을 양도했다라는 것이죠. 김성실 씨는 조정대상지역이 아닌 지역에 소재한 B주택을 취득하였으므로 비과세 적용 시 이 년 거주 요건이 적용되지 않는 것으로 잘못 알고 있다는 것이지요.
비주택에서 거주하지 않고 양도하여 예상치 못한 세금을 납부했다. 그러니까 비조정 대상 지역이라 하더라도 임대사업 하신 분들은 이 년을 거주해야만이 비과세가 되는 겁니다. 원래는 비과세 적용되면은 영원인데 비과세 적용받지 못해서 천구백만 원의 세금을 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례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일정한 요건을 갖춘 임대주택입니다. 대부분 임대주택은요, 장기 임대주택과, 예, 여기서 이제 장기 임대주택은 뭐 오 년, 팔 년, 십 년 있는데 장기 임대주택과 그 밖에 일 주택입니다. 거주주택을 소유하는 일 세대가 이 년 이상 거주한 거주주택을 양도하는 경우는 비과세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는 임대를 하고요, 하나는 본인이 거주하고 있다가 이 년 이상 거주하고 팔면 비과세가 되는데요. 지금 김성실 씨는 임대사업자인데, 어, 지금 거주하는 주택을 거주하지 않은 주택을 양도하였으므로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임대주택이 없이 주택 한 채만을 보유했다. 일 세대가 해당 주택을 양도할 때는 당연히 조정대상 지역이 아니었다면 이 년 이상 거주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나 조정대상 지역은 이 년을 거주해야 되겠지만 비조정대상 지역은 임대사업자가 아니라면 이 년을 보유하면 되고 거주를 안 해도 비과세가 가능하지요. 자, 사례와 같이 양도 당시 거주주택과 임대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에 거주주택을 비조정 대상 지역에서 취득하였다 하더라도 해당 주택에서는 이 년 이상 거주하여야만이 거주주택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거주주택에서 이 년 이상 거주하지 못한 경우에도 어, 그렇죠. 거주주택에서 이 년 이상을 거주하지 못한 경우에는 상생임대주택 특례 요건을 충족하는 경우 있죠. 그러니까 종전임대주택에서 에, 보증금을 만약에 사억이라고 한다면 상생임대주택에서 보증금을 오 퍼센트 이내만 올리면 어, 이러한 상생임대주택에서는 거주를 하지 않아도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원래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는 어떤 겁니까? 한 세대가 주택을 양도일 현재 국내 일 주택을 보유하고 일정한 요건을 충족하는 경우는 양도소득세를 과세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일 세대라는 것은 가족 구성원을 말합니다. 거주자 및 배우자가 그들과 같은 주소 또는 거소에서 생계를 같이 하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배우자와 직계 비속, 자녀들, 그리고 형제자매를 말합니다. 그러나 가족 중에 취학이라든가, 이때 취학은 중학교까지는 의무교육이고요, 고등학교 이상입니다. 가족 중에 질병 요양, 가족 중에 근무상 형편, 가족 중에 사업상 형편으로 일시 퇴거한 사람도 어, 가족 구성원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일 세대 일 주택 요건은 어, 이러한 요건을 충족해야 됩니다. 양도 당시 국내 일 주택을 보유할 것. 당연히 거주자가 되겠죠. 거주자라는 것은 주민등록법에 의하여 주소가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보유기간이 이 년 이상일 것. 그러나 그 주택이 조정대상 지역에 해당하는 주택은 보유기간 이 년 이상이고 보유기간 중에 당연히 이 년 이상을 거주해야 될 것. 그렇죠? 이 년 이상일 것. 그렇습니다. 그리고 일 세대 일 주택의 양도가액이 십이억 원을 초과하는 고가주택이 아닐 것. 일 세대 일 주택이라 하더라도 십이억 원을 초과하는 고가주택은 초과분에 대해서 양도소득세가 과세가 됩니다. 자, 혜택입니다. 양도가액 십이억 이하의 주택, 양도차익에 대해서는 비과세를 적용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나 주택임대사업자의 거주주택에 대한 비과세는 어떻게 되느냐? 자, 두 주택 이상을 보유한 경우인데 임대주택을 등록하고 일정 기간입니다. 요 임대주택은요, 어, 오 년 임대하는 경우가 있고 팔 년 하는 경우가 있고 십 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오 년, 팔 년, 십 년 이상을 임대하는 등의 요건을 갖춘 주택임대사업자가 거주주택을 양도하는 경우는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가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두 주택 중에 하나는 임대 등록하고 하나는 반드시 이 년을 거주해야만이 비과세가 되는 것입니다. 자, 요건입니다. 임대주택임대사업자의 임대주택 및 거주주택은 어떤 것을 충족해야 되느냐, 이런 내용을 충족해야 됩니다. 임대등록은 어디서 할까요? 당연히 세무서입니다. 자기가 살고 있는 주소지 세무서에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고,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에 임대사업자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임대기간 중에 임대료나 임대보증금 증가율이 오 퍼센트를 초과하지 않을 것, 오 퍼센트 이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임대사업자 등록은요, 임대 개시 당시 기준시가라고 하는 것은 국세청장이 고시하는 가격이 기준시가인데 기준시가가 육억 원 이하일 것, 그리고 수도권 밖의 지역은 삼억 원 이하일 것, 그리고 임대기간은 세법상 의무 임대기간 이상일 것. 여기서 의무 임대기간은 오 년, 팔 년, 십 년이 있는데요. 의무 임대기간이 이렇게 정해졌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일 이전에 임대사업자 등록을 신청한 사람은 의무 임대기간이 오 년이 되겠고요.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일일부터 이천이십 년 팔월 십칠일까지 신청하는 사람은 장기임대주택 기간이 팔 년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일 이후, 이후에 임대사업을 등록한 사람은 장기임대주택이 십 년이 되겠습니다.
자, 거주 요건입니다. 거주 요건은 임대사업을 한 사람들은 자기가 거주하고 있는 주택은 무조건 이 년 이상을 거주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임대사업 하는 사람들은 생애 일 회 요건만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십일 이후 취득한 거주주택부터 일 세대가 생애 한 차례 거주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 거주주택을 비과세를 적용합니다. 생애 한 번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십일 이후에 취득한 거주주택 이 년 이상을 거주하는 경우 한 세대가 평생 한 차례에 거주하는 주택의 경우만 비과세가 적용이 되는 겁니다. 바로 거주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적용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례는요. 오늘 사례는 임대사업을 하신 분이 비조정 대상 지역에서 주택을 취득했을 때 그 주택에서 반드시 이 년을 거주해야만이 비과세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임대 등록을 시작한 사람들은 거주하고 있는 주택은 무조건 이 년을 보유하고 있는 주택에서 이 년을 거주해야만이 비과세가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시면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